이어서 이 뜻깊은 자리를 위해 신랑 아버님께서 덕담을 이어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바쁜 주말에 귀한 시간을 내어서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하객 여러분과 양가 친척 친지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신랑 김재민군의 아버지입니다. 먼저 곱게 키운 딸을 우리 집안에 보내주시고 오늘 이 결혼식이 있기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주신 사돈 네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신랑 신부가 사랑의 결실을 맺고 새로운 인생 여정을 시작하는 특별한 날입니다. 너무나 잘 어울리는 환상의 신랑 신부이지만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두 사람이 사실 한 가정을 이루고 산다는 것은 생각만큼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의 입장이 아니라 결혼을 먼저 해본 인생의 선배로서 두 사람에게 작은 조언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과 예쁜 며느라가야, 사람이 쓰는 말 중에서 감사라는 말처럼 아름답고 귀한 말은 세상에 없단다. 감사가 있는 곳에는 늘 인정이 있고 웃음이 있고 기쁨이 있단다. 늘 상대에게, 주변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기를 바란다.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겠나. 새로운 시작은 완성이 되기 전까지 많은 시행착오를 겪는 것이 당연한 일이란다. 때로는 아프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모진 바람 속에서 꽃이 더욱 아름답게 피듯이 힘든 시간을 이겨내면서 둘의 사랑과 우정은 더욱 견고해질 것이라고 믿는다. 언제나 상대보다 자신을 낮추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아끼면서 오늘 같은 행복한 날들이 평생토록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둘이서 충분히 잘 해내고 화목한 가정을 꾸려갈 것을 믿고 부모는 늘 한 걸음 뒤에서 너희들을 지지하고 응원해 줄게. 언제나 사랑한다. 그리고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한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과 양가 친지분들 그리고 사돈 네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희 부족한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비 여러분, 정말 소중한 덕담을 해주신 아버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네.